안녕하세요. 일상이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한 준비를 하고 앉아있지 않나요? 요, 여기에 올려놓은 아이를 한번 어, 분갈이를 해보고, 또 이쪽에도 아이가 있는데 요거 제가 저번에 그 다 뽑아서 잘라놓고 요렇게 한 아이들 분갈이 해주려고, 화분이 안 맞아서 분갈이 해주려고 했던 아이들 오늘 벌써 말린 지가 일주일 넘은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이게 부스러기가 막 떨어지고 끝이 이렇게 됐는데, 요 아이, 음, 요 아이는 이름이 없는 아이예요. 무명이 에스피고, 요 아이는 레모네이드. 그리고 요것도 여기고, 요 아이는 어, 이렇게 제가 뿌리를 다 잘랐어요. 여기 보면 뿌리깍지가 있어서 제가 뿌리깍지 때문에 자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 살균 살충 처리하고 말려놓은 아이인데, 이 아이도 어, 그런 것 같습니다. 그, 근데 어, 짱짱해요. 열흘 가까이 된 것 같은데 요렇게 어, 요게 한 몸에서 나온 아이인데 보시면 음, 색이 틀려요. 요 아이가 금이고 요 아이가 쌩얼일까요? 요렇게 틀린 아이가 나와서 음, 요 아이 요거랑 같이 요렇게 붙어있는 아이인데 떨어졌어요. 그래서 요 아이도 같이 심어주고 오늘은 이렇게 분갈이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저 분갈이 못해서 어, 분갈이 하는 거 안 보여드리는데 한번 어, 분갈이 하는 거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저 일상이는 어떻게 분갈이를 하는지 한번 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흉은 보시면 안 됩니다. 블랙퀸이에요. 요 블랙퀸 이번에 그 제인의 다육 거기서 실방할 때 들어와서 제가 언박싱 했던 아이인데 요거 하나는 심어주고 싶어요. 요거 하나는 심어주고 그 다음에 요 밑에 다 뽑아놓고 손질해 놓은 아이들, 그 아이들 심어줄 그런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잘 봐주세요. 일단 뭐 흙 터는 거는 뭐 여러분이나 똑같죠, 그죠? 자, 요렇게 흙을 터는데 뿌리가 좋네요. 이렇게 뿌리가 흙도 이거 흙에 너무 좋은 것 같고, 하엽은 살살 띄워주고, 여기 아가 자구가 붙었으니까 요 아가 자구도 건드리지 않고 떼어주고, 또 군생이니까 이 아이들이 분리 안 되도록 살살 띄워주고, 저도 그렇게 어, 하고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 아우, 핀셋도 준비가 제대로 안 돼서 큰 거밖에 없는데 요거 아이들 으쌰 하엽도 떼어줘야 되고, 이 아이는 보니까 적심, 적심 군생이네요. 여기 보면 이렇게 잘라낸 여기 적심한 자국이 납니다. 그래서 좀 깊숙이 묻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분리를 짜 이렇게 하엽도 다 떼어주고, 요 밑에 요 있는 아이들은 떼어줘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목대에 붙은 아이들은 뭐 크게, 어, 소용이 없을 것 같아서 목대 붙은 아이들은 좀 떼어줍니다. 요렇게, 요렇게 해서 어, 자, 여기도 뿌리가 너무 기니까 요 아이들을 좀 잘라줄까요? 많이는 자르지 말고 한 요만큼만 요렇게, 요렇게 잘라서 심어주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아이들 요렇게 했고, 이제 짜자자, 아, 이런 준비만, 어, 요 아이만 준비하고 흙을 준비 안 했습니다. 제가 흙 준비 얼른 하고 그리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잠시만요. 준비를 했습니다. 준비를 했는데 저는 지금 화분을 요 블랙퀸을, 어, 여기, 여기에 요 화분에 요렇게 심어줄까. 요 화분도 어, 어, 괜찮은데 어, 입구가 조금 좁은 것 같아. 입구로 보면 요 화분이 나을 것 같아요. 요, 요 화분은 우암도의 화분인데 요 아이가 물마름도 좋고 그래서 여름에 쓰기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요 화분이. 자, 요, 여기는 좀 살짝 입구가 이렇게 좁은 것 같고 그냥 불편하게 얹어지는 것 같지 않나요? 여기가 좀 더 안정, 안정적인 것 같아서 일단 요 아이는 요 화분에 심어 보겠습니다. 요 아이는 그리고, 어, 저희, 저, 제가 쓰는 흙을 궁금해 하시는데, 저는 이렇게 보면 흙이, 어, 조금 상토가 좀 많이 들어가나 싶을 정도로 상토를 좀 넣는 편이에요. 저는 하우스에서 키우다 보니까 뭐 창문 다 열고 이러면 햇빛도 좋고 바람도, 음, 막히는 데가 없어서 바람도 좋아서 좀 상토를 많이 쓰는 편인데, 요 흙에는 지금 제가 오늘은 아, 그때그때 그리고 달라요. 제가 배합하는 비율이 상토는 기본 아, 한, 어, 십으로 치면 상토는 삼 정도 넣고 나머지를 녹소토, 어, 저곡토, 또 뭐 마사는 그냥 조금 넣는 둥 마는 둥 넣고, 또 오늘은 요 에스라이트가 있어서 에스라이트도 한 조금 넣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다 넣고, 어, 비중으로 치면 상토는 삼 정도 넣어요. 그리고 다른 걸로다가 이제 십을 다 맞춘 다음에 그 위에다가 지렁이 분변토 있죠. 지렁이 분변토를 한 하나 안 되게, 일 정도 안 되게 그렇게 섞어서 쓰는 편이에요. 지렁이 분변토가 아이들 키우는 데는 좋다 그래서 저도 지렁이 분변토를 쭉 쓰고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난석을 좀 조그만 거 이-, 시켰더니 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난석을 배수층으로, 음, 깔아볼까 하고 난석을 넣습니다. 어허, 처음부터 이렇게 하면 아이가, 제가 이렇게 분갈이를 혼자서 후다닥 후다닥 해놓은 편이라 이렇게 정해놓고 하는 분갈이를, 어, 잘 못해요. 그래서 어색해서 제가 분갈이 영상은 잘 안 찍는데, 또 분갈이 어떻게 하시나요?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저 찍어보긴 하는데 정말, 어, 잘 못해요. 분갈이. 또 쳐다보고 계시면 더 못해요. 응? 이 아가도 여기 있는데 이 아가 들어가면 안 되는데. 자, 이렇게 놓고 여기에다가 흙을 채우고, 목대가 살짝 있기는 한데 이렇게 화분에 넣다 보면 아이들이 목대가 안으로 저는 쑥 들어가더라고요. 조금 빼놔야지 해도 또 들어가고 들어가고, 저는 목대를 잘 묻어줍니다. 꺼내고 싶은 목대도 나중에 심고 나면 목대가 밑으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근데 짱짱하게 심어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상하다. 좀 치우친 것 같은데 요렇게 돼야 되는데, 그죠? 음, 정말 조금 옆으로 올까? 저 이거 진짜 분갈이 잘 못해요. 그래서 아이고, 분갈이는 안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그냥 이렇게 두고 이 밑에다가 여기다가 뭐 핀 같은 거 박던지 요렇게 모아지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더 이상 어떻게 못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꾹꾹이도 한번 해주고, 제 아이들이니까 저희 집 환경에 맞게 자랄 거예요. 그래서 그냥 분갈이는 뭐 이렇게 아이고, 정성스럽게 해주시고 그러는데 저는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때는 막 심다가 부러지고 막 이래요. 그래서 제가 어, 분갈이는 저 혼자 살살 하는 편입니다. 근데 이건 이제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여기에다가 요렇게 핀 두 개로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고정시켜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사, 마사를 올려줍니다. 뭐 분갈이는 다들 이렇게 하시지 않나요? 그죠? 뭐 특별히 뭐 색다르게 하지는 않는데 아가를 묻어주면 안 되죠? 이렇게. 와, <laughs> 엉성하죠? <laughs> 요렇게 아간 그래도 안 묻혔어요. 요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지지대 하나 요렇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는 완성을 했고, 일단 여기에 놓아 볼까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요 아이, 요 아이 이름이, 요 아이 이름이 레모네이드예요. 레모네이드. 요, 저 요거, 아, 그냥 파란 아이 하나, 어, 목대가 있어서 목대 있는 화분에 심어주려고 사와서 키운 아이인데 많이 컸어요. 한 요만했던 아이인데 한 이 년? 이 년 됐나? 이 아이도 많이 컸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요, 요, 요 화분에 이렇게 심어주면 이쁘지 않을까요? 그래서 요 화분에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요 화분도 있고 또, 어, 제인의 다육에서 온 화분, 요 화분도 있는데, 아, 요 화분도 이쁘긴 하네. 그죠? 요 화분도 이쁘죠? 여기에 심어 볼까요? 음, 이것도 이쁜데. 아, 아니야, 아니야. 여기 목대 있으니까 이렇게 목대 있게 한번 심어줘 보겠습니다. 어, 똑같이, 어, 자, 하고 난석을 밑에 조금 깔고 그 다음에 흙을 채워줍니다. 아, 이번에 흙이 상토가 좀 더 많이 들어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니, 다른 흙이, 고운 흙이 같이 섞여 있어서 제가 저곡토를 아주 그, 어, 세립, 미립이라 그러나 세립이라 그러나 그게 남아있길래 저곡토를 그걸 섞었어요. 녹소토는 입자가 굵길래 저곡토라도 입자 가는 거를 한번 섞어줘야 되겠다 싶어서 그 저곡토를 입자 가는 거를 했더니 꼭 흙이 엄청 많이 들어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입니다. 음, 이 아이 자꾸 올라오면 안 되는데 어차피 꽃이 앞뒤가 없으니까 뭐 상관은 없는데, 자, 또 목대가 쑥 들어갔네. 에이, 정말 목대 있는 다육이처럼 안 보이시죠? 이렇게 저는 목대를 잘 묶는 그런 재주가 있습니다. 걔도 이렇게 놔도 이제, 어, 또 크면서 목대에 올라올 거예요. 그죠? 올라오겠죠? 너무 앞으로 좀 치우쳤나? 음, 어떡하지? 어머나! 이거 뽑히면 안 되는데. 에이. 다시 조금 덜어내고 요렇게, 이렇게 심어주겠습니다. 이번에는 잘 심어 볼게요. 어차피 이게 좀 받쳐주니까 뭐 많이 흔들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목대가 있어도. 그래서 이렇게 심어주고 다시 꾹꾹이를 한번 해주고, 음, 화분이 저는 그냥, 어, 화분은 이렇게 막 크게 비싸거나 이런 거는 쓰지 않는 편인데 또 뭐 이쁜 거에 심어주면 이쁘죠, 그죠? 음, 너무 화분이 화분 들이랴 또 다육이 들이랴 이러면 조금, 어, 지출이 있어서 저는 그냥 이렇게 아직은, 어, 화분보다는 이쁜 다육이를 좋아합니다. 근데 막 보면 그 영상 보면 이쁜 화분에 심어 놓으신 분들 아가들 정말 이쁘더라고요. 사람은 옷이 날개고 다육이는 화분이 날개입니다. 근데 저는 날개를 달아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 레모네이드 또 하나 이렇게 심었고, 자, 시간이 얼만큼인지는 모르지만 요거는 이제 내려놔야 되는데 여기 살짝 여기로, 여기로 내려놓을까? 이따가 제자리 찾아주고, 그 다음에 요 아이도 한번 심어봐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심는 거니까 오늘은 이렇게 심어야 되는데, 음, 요 아이 심어줄 화분은 저번에 한, 어, 화분 하나, 두 개, 요거 두 개 세트에 얼마였지? 샀는데 요 화분이 너무 이쁘긴 합니다. 근데 이 아이한테는 안 어울리네요. 그죠? 입구가 좁고 이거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요 화분은 패스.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 화분은 될까요? 그래도 얼추 묻히니까 요 화분이 나을 것 같습니다. 요것도 또, 어, 우암도의 화분이죠. 제일 만만하고 편하고 그런 게 요, 요 화분입니다. 요렇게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나 요렇게 심기로 하고 일단 깔망을 깔고, 깔망도 요거 큰 깔망 제가 다 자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깔고 그 다음 난석을 좀 깔고 흙을 채우고, 이 아이는 뿌리가 없어서 이렇게 흙을 채운 다음에 눌러주면 될 것 같습니다. 짜잔, 이렇게 하고, 자, 아이를 뿌리가 이렇게 없는데 이 아이 뿌리 어느 정도 있어야 뿌리가 나올까요? 음, 일 년? 아니야, 일 년이 무슨 일 년. 한 달? 저 저기 심은 지 십이월에 심은 아이 뿌리 안 난 아이들 많아요. 상아이들. 어머, 너무 배신감 느낀 거 정말 물 반응도 하는 것 같고 너무 잘 있어서 당연히 잘 있을 줄 알았는데 나중에 뭐 하다가 하나를 슬쩍 들어봤는데 그 심어준 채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근데 얼마나 진짜 기가 막힌지. 아우 정말. 그래도 어떻게 어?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응? 그 뻔뻔스럽게 시래. 응? 물도 다 먹고 물 반응도 하면서 그러고 있었을까요? 자, 이렇게 하고 여기 이제 마사로 보통 이렇게 해주고, 이 아이가 뿌리 나서 어, 적응하려면 한 두 달은 있어야 되겠죠? 한 두 달까지는 진짜 건드리지도 말고 둬야 되는데, 조금만 저기 하면 어, 자리 잡았나 하고 톡톡 건드리다가 아이들을 그렇게 자리 못 잡게 만드는 뭐 저한테도 원인이 있긴 합니다. 그죠? 예. 요렇게 이렇게 심었어요. 저 잘 심었나요? 저 너무 설렁설렁 하는 것 같지 않나요? 그래도 괜찮아요. 건드리지 않고 가만 두면 금방 자리 잡습니다. 이제 요거 하나 남았어요. 요거 하나는, 요거는 어, 이름 없는 다육이인데, 요 아이는 제가 이렇게 분리도 시켰고, 요 아이는 아이고 너도 분리됐었구나. 다 한 몸인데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도 으쌰 이제 오늘 심어주고, 요 뿌리가 이 아이는 이렇게 있긴 한데 새로 난 뿌리는 없어요. 얼른 심어서 적응하게끔 어, 화분에 앉혀줘야 될 것 같습니다. 요 화분은, 요거는 어디에 심을까? 짜, 음, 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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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여기도 있는데, 짜잔, 요 동그란 화분 요게 괜찮을까요? 어, 색깔도 약간 화이트도 좀 빛나고 요렇게 요렇게 괜찮지 않나요? 그냥 화분을 저 밑에 칸에다가 집어넣어 놓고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너가 맞을까 너가 맞을까 이러고 꺼내 쓰는 그런 적입니다. 화분을 다 준비해 놓고 심지도 않아요. 이렇게 그냥 그때그때 어느 화분이 맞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꺼내서 그냥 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어, 고민을, 화분에 대한 고민은 많이 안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화분이 뭐 고민을 해봐야 다 저는 비슷비슷한 화분이기 때문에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에스라이트를 섞었더니 에스라이트가 이렇게 많이 보이네요. 그리고 어, 러블리 로즈님 보니까 분갈이 할 때 이거를 이쪽에 한쪽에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그리고 여기에다 심어 주시더라고요. 그러면 뒤에는 안 채워도 되니까 이렇게 어, 요 아이는 조금 더 흙을 채운 다음에, 아니 아니 요렇게 요, 요 화분도 그렇게 크게 앞뒤가 없는 화분이라 음, 요렇게 심어주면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이렇게 채워주면 됩니다. 저 너무 어, 설렁설렁 심는다고 어고 에이 이거 띄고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자, 요것도 뿌리가 있으니까 뿌리는 좀 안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이파리는 제거를 해주고 요렇게 됐습니다. 어, 저는 그래서 이 분갈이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진 않아요. 그래서 혼자 또 뚝딱뚝딱 하고 너무 뚝딱뚝딱 해도 얘를 너무 옆으로 눕혔습니다. 이렇게 꽂아줘야 되는데 이렇게 꽂아주고 하고 흙도 막 흘리고 음, 음, 잘 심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살짝 여기도 조금만 들리게 해주고 이렇게 그러면 아이들이 또 크면서 이제 물 먹고 그러면 밖으로 조금 나올 거예요. 이렇게 음, 핀셋으로 꾹꾹이도 한번 해주고 뿌리에 들어가게 뿌리 사이에 이렇게 한번 해주고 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마저 흙을 채워주고 마사 올리면 끝나, 끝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조금 뭐 수형이 미워도 금방 어, 아이들이 물 먹고 또 크면서 제, 자기들이 편한 대로 자리를 어, 고개를 돌리고 이러니까 크게 상관없는 것 같아요. 짠! 그리고 이제 또 마사를 그래서 저 오늘 네 개 분갈이 했는데 어떠셨나요, 여러분? 저 분갈이 하는 거 너무 어, 재미없지 않나요? 이렇게 또 오늘은 왠지 제가 쓰는 흙에 어, 가루가 많은 것 같은 생각이 저도 살짝 들기는 하는데 어, 상토를 조금 더 넣었나? 그리고 지렁이 분변토는 어, 꼭 넣습니다. 어, 다 열을 다 채우고 상토 삼에다가 다른 흙으로 어, 칠을 해서 십을 만든 다음에 다 그 따로 분변토는 하나 안 되게 해서 넣고 어, 또 토양살충제, 토양살충제 그거 조금 섞고 계피가루도 조금 섞고 그렇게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갈이가 다 끝났어요. 이거 빼보면 요거 이름 모르는 에스피이고 이 아이도 에스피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블랙퀸인데 조금 엉성하긴 합니다. 여기 아가도 잘 있고 여기 요렇게 해서 요, 요 정도에서 하나 어, 받쳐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레모네이드는 요 화분에 좀 롱 화분에 심었는데 목대가 다 잠겼어요. 그래서 요 아이는 또 한참 커 올라야 목대가 조금 나올 것 같습니다. 뿌리가 없어서 요게 지금 살짝 흔들리는데 잘 어, 건드리지 않고 요 아이들은 그냥 한, 한 달 정도 보름 있다가 물 한번 주고 그 다음에 한 달 정도 있다가 또 물을 푹 주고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뿌리 있으니까 일주일 지나면 물 줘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분갈이를 해봤는데 요거는 블랙퀸이고 레모네이드, 요 아이는 어, 에스피로 온 아이인데 이렇게 분갈이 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저 분갈이 어, 좀 엉성하죠? 저 그래서 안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어차피 이렇게 보여드렸으니까 아이고 참도 이상하게도 심는다 생각하시고 여러분은 이쁘게 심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